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티비 청주 부엉이티비입니다. 오늘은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물이 흐르고 또 새소리와 함께 공기가 정말 좋은 곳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으로 찾아왔습니다. 한적한 곳에 자리한 펜션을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는데요. 전체 면적은 오천백팔십팔 제곱미터로 총 천오백칠십 평이 되는 굉장히 넓은 곳이고요. 전체 면적 중에 대지 두 필지는 천오백팔십이 제곱미터로 사백칠십구 평으로 네 개의 동으로 현재 운영 중인 곳이 되겠습니다. 빼놓을 수 없는 곳, 바로 우리 펜션의 하이라이트 공간인데요. 네 개의 동마다 대형 수영장이 개별로 각각 마련되어 있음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무더운 여름 이십사 시간 언제든 물놀이가 가능한 곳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연 매출 이억 오천만 원으로 주인분이 십 년 넘게 운영해 오면서 워낙 부지런하시기 때문에 곳곳마다 정리정돈된 듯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고 계셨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함께 둘러보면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입부터 보여드리면 차량도 여유있게 진입 가능한 우리 펜션 진입로 모습부터 확인할 수 있고요. 진입로 또한 저희 토지임을 말씀드리면서 펜션 진입로까지 올라오는 도로는 깔끔하게 도로 재정비를 할 계획에 있다고 합니다. 먼저 좌측으로 가서 보여드릴 텐데요. 진입로부터 지금 보여드리는 곳 세 필지로 모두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총 세 필지 구백삼십이 제곱미터로 이백팔십이 평이 되겠는데요. 현재 블루베리 농장으로 운영 중에 있으면서 펜션에 오는 손님분들 또 가족분들 오며 우리 아이들 체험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직접 따온 블루베리를 바로 주스로도 마실 수 있도록 농장도 운영하고 있겠습니다. 약 이백 평으로 굉장히 크기 때문에 블루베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농작물을 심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뒤편으로는 이렇게 앞쪽으로는 농막 설치된 모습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주인분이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농막 쪽으로 가서 내부도 보여드리면요. 내부 전체는 모두 편백나무로 마감을 했고요. 답답함이 없도록 한쪽 벽면에 큰 창도 볼 수 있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이렇게 작은 샤워 공간도 볼 수 있는데요. 부담 없이 언제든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펜션 살펴볼 텐데요. 우리 펜션 근처로 미원면 쌍일리에 약 삼십이만 평이나 되는 한국 전통공예 복합문화산업단지가 크게 조성될 예정에 있는데요. 피에이피 대출 등 여러 가지로 조금씩 사업 진행이 늦춰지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공예마을 조성이 되면 박물관과 전시관, 그리고 공연장과 한옥호텔, 또 수목원과 출렁다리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마련될 예정에 있겠는데요. 대규모 전통 공예마을 조성으로 인해서 추후 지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임을 말씀드리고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농장역 우측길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청주 부근 외곽 쪽으로는 사 인 기준 가족 펜션은 많지만 십 인이 넘는 단체 펜션이 많지 않다 보니 예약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여기서 우리 펜션의 또 하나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네 개의 동이 모두 십 인에서 십오 인 또는 이십 인까지도 입실 가능하도록 사이즈가 크고요. 대형 평수를 찾아 성수기 때는 정말 예약이 어려울 정도로 많이 찾아오는 곳이고요. 비성수기에도 회사에서 단체 워크샵이나 또 대가족으로 가족 모임으로 많이 찾아오는 곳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 올라오면 화롯대 볼 수 있는데요. 화롯대와 의자를 놓아 다 함께 힐링하며 불멍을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별도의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슈퍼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주인분께서 사업자 등록 신고 후 정상적으로 운영되는 곳이고요. 전에는 없었던 곳인데 오는 손님분들 편의성을 위해 이렇게 슈퍼도 함께 운영하고 있으면서 별도의 수입도 발생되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앞에 보이는 첫 번째 펜션부터 보러 가볼 텐데요. 앞쪽 계단으로 바로 연결돼 올라갈 수 있지만 그래도 제가 뒤편으로 돌아서 넓은 주차 공간과 수영할 수 있는 풀장 먼저 보여드리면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는 곳 전체 생산관리 지역으로 대지 면적은 팔백이십오 제곱미터로 이백오십 평, 연면적은 백오십육 점 일팔 제곱미터로 육십칠 평이 되겠고요. 넓은 주차 공간도 볼 수 있고 여름에 수영할 수 있는 이렇게 풀장도 볼 수 있는데요. 각 동마다 이렇게 각각의 개별 풀장 설치가 되어 있겠습니다. 영상으로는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큰 대형 풀장이고요. 여름에는 여과기 별도 설치로 관리를 하고 있겠습니다. 공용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 우리 가족만 누릴 수 있는 수영 풀장이라는 점이 큰 장점이 되는 곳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동으로 계단을 오르면 현관과 이어지는 출입문 보이고요. 앞쪽 전체는 이렇게 넓은 테라스로 바닥 데크 시공을 했습니다. 자, 테라스 한켠으로는 앤틱 느낌의 화롯대도 볼 수 있는데요. 그릴이 내장되어 있어 구워 먹을 수 있는 쿠킹 화로로도, 또 따뜻한 난로로, 또는 마지막 불멍까지 즐길 수 있는 화롯대 마련되어 있겠습니다. 활용성이 좋은 넓은 테라스 확인하면서 내부로 들어가 보면요. 네 개의 동 중에 가장 큰 곳이면서 십오 인부터 이십 인까지 입실 가능한 곳이고요. 성수기로 안내를 해드리면 십오 인 기준 일 박은 팔십오만 원으로 기준 인원 초과 시 일 인당 이만 원씩 추가 요금을 받고 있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과 세 개의 룸과 주방, 그리고 두 곳의 화장실로 되어 있고요. 현관 옆으로 첫 번째 방 모습입니다. 또 먹고 즐기고 신나는 곳에 노래방 기계가 빠질 수 없죠. 보여드리는 것처럼 각 동마다 이렇게 분위기 전환을 위한 개별 노래방 기계도 마이크와 함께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옆으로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모습까지 자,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내부 보신 것처럼 각 방과 화장실 모두 환기와 통풍을 위한 창도 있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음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옆으로 이동해서 두 번째 동을 보도록 할 텐데요. 코로나 이후 독채형이 더욱더 각광을 받는 만큼 찾아오는 분들이 더 많아졌는데요. 이렇게 각각 떨어져 나누어 있다 보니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테라스 위쪽으로는 햇빛과 비를 막아주는 차양막 설치도 되어 있고요. 개별 수영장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제 내부 들어가서 보여드리면요.
육십육 제곱미터로 약 이십 평 되는 곳인데요. 십 인에서 십오 인까지 입실 가능하면서 성수기에 십 인 기준 육십오만 원의 입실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거실과 두 개의 방, 그리고 화장실 두 곳과 주방 구조인데요. 우리 펜션 각 동마다 화장실이 모두 두 개씩 갖추어져 있는데요. 수영장에서 즐겁게 놀고 나온 우리 아이들, 화장실 두 곳에서 바로 샤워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재 주인분은 오는 손님들을 위해 시월 말이 되며 할로윈 분위기로, 또 십이월 전엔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꾸며주시면서 살짝씩 펜션의 분위기를 바꿔주시는데요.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인분의 세심한 손길이 닿으니 오는 손님들도 기분 좋게 왔다가 기분 좋게 퇴실하는 곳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동 내부까지 살펴보셨고요. 앞쪽으로 나가서 다시 설명 이어나가면요. 진입로부터 곳곳마다 야외 작은 알 전구로 밤에 촬영을 했으면 불빛들로 더 예쁜 곳일 텐데요. 보여드리지 못하는 아쉬움이 남는데요. 여기도 보여드리면 포토존으로 별도 가족분들, 회사분들 사진 촬영으로 추억을 담아갈 수 있도록 세 곳으로 나누어 공간 마련도 해놓으셨습니다. 포토존을 지나면 구거가 흐르는 곳 앞쪽으로는 세 번째 동입니다. 자연 친화적이고 단열 효과에 뛰어난 황토로 전체 마감을 했고요. 길게 빠진 구조로 앞에 본곳과 또 다른 구조인데요. 거실과 방 두 개, 역시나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주방 구조가 되겠습니다. 십오 인에서 이십 인까지 입실이 가능한 곳이고요. 현재 성수기 십오 인 기준으로 칠십오만 원으로 기준 인원 초과 시 일 인당 이만 원씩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황토와 편백나무로 마감된 곳이라 더욱더 건강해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곳이었고요. 비앙코 타일과 화이트 바닥재를 사용하면서 깔끔함을 볼 수 있으면서 화장실 두 곳 모두 작지 않은 사이즈로 크기도 아주 좋겠습니다. 세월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외관도 깨끗하고요. 그만큼 내부는 물론 외관도 지속적으로 관리를 잘하고 계셨습니다.
두 동이 있는 곳의 대지 면적은 칠백오십칠 제곱미터로 이백이십오 평, 연면적 백이십 점 구오 제곱미터로 오십일 평이 되겠고요. 주차장 또는 펜션 앞으로는 전체적으로 잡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뒤편으로 가서 다시 보여드리면요. 아무래도 아이들도 많이 오다 보니 모래 위에서 만지고 놀 수 있도록 아이들을 위한 모래 놀이터도 따로 마련되어 있겠는데요. 한켠으로 작은 미끄럼틀과 흔들 의자도 놓았고요. 면적이 넓다 보니 트램폴린 한두 개 놓아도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오백일 제곱미터로 백오십이 평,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겠습니다. 자, 그럼 위쪽으로 마지막 펜션 네 번째 동 보러 가볼 텐데요. 역시 기와 지붕에 전체 황토 마감을 했고요. 테라스 옆으로 바로 개별 수영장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펜션 중에 가장 작은 곳인데요. 사십팔 점 사오 제곱미터로 십사 점 육 평이 되겠고요. 작지만 그래도 육 인부터 십 인까지 입실 가능한 곳으로 성수기 육 인 기준 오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거실과 그리고 방은 한 개이지만 화장실은 두 곳으로, 그리고 주방 한 개의 구조인데요. 방 내부 보여드리면 침대룸으로 이렇게 침대 두 개를 놓아 배치를 했고요. 사이즈 관계없이 화장실이 모두 두 곳으로 있기 때문에 오는 손님들의 만족감이 더 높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개 이동 펜션은 모두 살펴보셨고요. 옆쪽으로 이동해서 또 안내해드리면요. 현재 잡석이 놓여있는 이 길은 아래 블루베리 농장까지 연결되어 있는 국유지로 현재 지목은 도로이고요. 주인분도 차 이동할 수 있도록 도로로 사용 중에 있는데요. 추후 매수 후에 필요에 따라 도로 점용 허가 후에 개인적으로 일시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거를 지나서 오면 지목은 답으로 천오백칠십사 제곱미터로 사백칠십육 평의 넓은 토지인데요. 현재 위쪽은 손님들을 위한 족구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농촌 체험장으로 여러 가지를 심어서 오는 손님분들 체험장으로 해 놓으셨는데요. 토지가 넓기 때문에 족구장과 풋살장을 나누어 만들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농촌 체험장을 좀 더 넓혀 활용하시거나 계절에 맞춰 텃밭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위아래에 이렇게 우리 펜션은 가장자리로 구거가 함께 흐르고 있는 또 하나의 매력을 갖는 곳인데요. 경우에 따라 구거를 잘 활용한다면 우리 땅의 지가를 더 높일 수 있는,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곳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둘러보셨는데요. 말 그대로 시골 풍경 그대로 담은 곳이면서 도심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귀한 모습인데요. 촬영하면서도 시골 냄새와 함께 산으로 둘러싸여 한적하면서도 마음도 편안해지는 곳인 것 같습니다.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는 독채 펜션에 단독 개별 수영장과 단독 바비큐장이 갖춰져 있는 곳이면서 또 개별 마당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뛰어놀기에도 좋은 곳인 것 같고요. 극대화된 개방성으로 자연광을 채광할 수 있어 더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보시면 필지별 지목과 면적 상세히 나와 있고요. 오늘의 매물 매매가는 십삼억 오천으로 현재 융자는 사억 팔천으로 승계는 매수자분 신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고요. 펜션 네 개 이동을 운영하면서 연매출 약 이억 오천만 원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독채 펜션이 신개념으로 더욱 인기를 끌면서 최근 수익형 부동산으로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 펜션 인근으로 호재가 있어 미래 가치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는 오늘의 매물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궁금하신 점 언제든 유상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주부엉이티비 권순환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